안녕하세요. 오늘도 등산을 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어, 그 구미의 금오산이라는 곳이고 너무 잘 돼 있어요. 길이 엄청 잘 돼 있고 나중에 저기 벚꽃, 겹벚꽃이 있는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겹벚꽃이 엄청 폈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보일까요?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에 꽃이 여러 개 달려있어. 오, 너무 예쁘다 진짜. 진짜 장난 아니죠? 와. 자, 여기가 금오산 제일 주차장인데 자리가 조금 좁아서 이 주차장이 되시고 올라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날씨 맑음 너무 예쁩니다. 자, 이제 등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지금 대해폭포라는 곳을 가고 있는데 어, 길이 엄청 잘 돼 있어요. 우선은. 근데 계속 계단이라서 조금 숨이 찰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길은 미끄럽지 않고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고무처럼. 음. 자, 지금은 금오산성 앞이고요. 가볼게요. 아, 아, 진짜 이뻐요. 짜잔. 앞으로 가볼게요. 와, 또 다른 문으로 들어가는 느낌. 다른 세상 같아. 자, 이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대해폭포예요. 어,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자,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가 사진 찍는 곳인가 봐. 우와.
활뚝고개를 넘어섰어요. 오백팔 개. 와. 어, 더 있었네요. 여기서 쉬고 갈 거예요. 계단을 올라서서 바라보는 구미입니다. 아, 진짜 힘들어요. 저기가 정상일까요? 천천히. 자, 지금 정상으로 가는 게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어요.
I don't mind slow down anymore.
이렇게 좀 좁은 길을 이렇게 돌도 좀 많고, 아이고, 길을 계속 걸어야 돼.
Don't mind the sound of my shoes on the floor.
계속.
Don't mind selling out or playing cover song.
근데 길이 좁아서 잘 발목이랑 조심하시고 등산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Just as long as friends and family sing along. And I don't need more money or faster car, no.
자, 조금 정상 얼마 안 남았을 때 풍경.
Don't need a magazine to call me a superstar, no.
이렇게 옆에
I'm gonna take this little house and make a home.
잘 안 보여?
And then I'll never have to face my nights alone.
아이고, 정상이 영 점 구 킬로미터 정도 남았을 때, 어, 길이 어이구, 완만해요.
'Cause in my heart I hear you speak, and on my face I feel you breathe. Next to me, to by land, by air, by sea.
그래서 좀 쉬면서 걸을 수가 있어요. 음. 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And that is how it's supposed to be.
근데 힘들었어요.
Now, that much I can see.
여기가 명당 자리.
Now,
자, 저희
I'm pulling loaves of bread down from the shelf. And how rare it is that I stay up past twelve. In the backyard we are going to start a garden. If that don't sound mighty good, I beg your pardon.
너무 예쁘다.
'Cause in my heart I hear you speak, and on my face I feel you breathe. Next to me, to by land, by air, by sea.
풍경이 너무 예뻐요.
And that is how it's supposed to be. Now, and that much I can see.
약사암에 도착했어요. 요렇게.
Now, If they don't love us, we don't need 'em. Let's find our own brand of freedom.
정말 풍경이 예뻐요.
If they don't love us, we don't need 'em.
지금은 이제 마애보살 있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Let's find our own brand of freedom.
그 절 쪽으로 내려와가지고 약간 샛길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를 이렇게 타고 내려오면은 이렇게 돌로 어, 갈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이제 거기서 천천히 한 사백 정도?
I don't mind to slow down anymore.
사백 미터 정도 가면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Don't mind the sound of my shoes on your floor anymore, anymore.
금오산 마애 여래 입상. 자, 십 미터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어, 되게 웅장하고 뭔가 고귀해요. 하산 중입니다. 아까 올라왔던 폭포 쪽으로 다시 내려가는 길이에요. 아, 아까 올라올 땐 좀 힘들었는데 내려갈 때 보니까 이 경치가 더 잘 눈에 보입니다. 음, 이게 좀 여유. <laughs> 이제 나는 다 올라갔다 왔다. 이런 여유. 자, 거의 내려왔습니다. 금오산 하산 완료.